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팔월 이십칠일 투자 핵심 체크포인트 짚어드릴 상한가클럽 인사드리고요. 우리 오늘 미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들 우리 수소 관련된 모멘텀이 나와줌에 따라서 오늘 다시 한번 강하게 좀 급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아, 사실 이때부터 강한 상승 랠리가 이어지나 싶었지만 딱 요 구간부터 박스권을 이렇게 좀 형성을 해줌에 따라서 이 안쪽에서만 약한 상승 하락만 좀 반복을 해주었어요. 가장 최근까지는 또 조정을 받고 있었던 그런 모멘텀이었기 때문에 아마 많은 우리 주주분들께서 굉장히 좀 걱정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너무나 다행히도 오늘 굉장히 강한 급등이 나와주고 있죠. 자, 이십 퍼센트 넘는 상승이 현재 나와주고 있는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뭐냐면요. 단순한 이십 퍼센트 상승이 아니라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터져주었다는 거예요. 자, 이때부터 상승 랠리를 이어가주긴 했었지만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 횡보를 했습니다. 거의 한 삼 개월이란 기간 동안 횡보만 했었는데, 자, 이 삼 개월 동안의 모든 매물대 그리고 모든 거래대금을 오늘 한 번에 시원하게 날려주는 굉장히 강한 수급이 받쳐들어오고 있다는 게 무엇보다 굉장히 고무적인 사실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전고점 라인인 만 구천팔백육십 원 근처까지 이제 곧 여러분들 도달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전고점 라인 때는요, 여러분들 현재 매물대 라인이 그렇게 두껍지가 않아요. 자, 근데 지금 이 수소 관련된 모멘텀이 다시 한번 나오기도 했고, 지금 이재명 정부의 정책 과제 중 하나죠. 이 수소 관련된 정부 차원에서의 신사업을 지금 앞으로 밀어줄 계획이다 보니까 무조건 우리 여러분들 우리 미코 전고점 라인대까지는 들고 가셔야 된다라고 좀 강조를 드릴게요. 자, 우선은 가장 최근 들어와서부터 바닥 구간에서부터 세력들은 끊임없이 분할로서 매집이 들어왔습니다. 세력들이 매집을 해주니까 박스권 상단부 돌파가 나왔고요. 가장 최근에서도 이 박스권 내부에서도 노란 색깔 지표 여러분들 계속해서 나왔죠. 분할로서 세력들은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물량들을 모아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 얘네가 단순히 이쪽 최근까지 저항에 막혔었던 구간대 돌파를 하려고 물량을 모아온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의 지금 당장의 시야도요, 우리가 주봉으로 놓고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제는 만 구천팔백육십 원 라인대까지는 무조건 홀딩 하셔라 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선은 주봉 차트 상에서도 방향성 자체는 명확하게 지금 현재 잡혀 있습니다. 그동안 조정에 밀리면서 쌓였었던 매물대를 전부 다 소화를 시켜주면서 거래량 붙여주고 거래대금 붙어주면서 현재의 우상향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지금 구간대에선 매도하실 때는 아니고요. 우리가 다시 일봉 차트로 놓고 보셨을 때 과거부터 저항에 막혔었던 구간대 돌파가 지금 오늘 나온 겁니다. 오늘 나왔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이 위쪽에서 새로운 시세를 써 내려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때예요. 자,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저는 도대체 어디서 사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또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이 타점과 관련돼서 항상 우리 여러분들 고민이 깊은 거 제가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약속을 드렸던 부분이 있죠. 저는 아무래도 직업 자체가 전업 트레이더이자 전업 유튜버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차트를 보고 있는 게 제 일이에요. 그렇지만 우리 여러분들은 바쁘신 생업에 종사를 하시다 보니까 실시간 차트 모니터링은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모니터링 제가 대신 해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 진입하실 때 매수 타점, 그리고 빠져나오셔야 할 때 이 매도 타점들, 이런 타점과 관련된 정보들 제가 공유를 드릴 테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조그만 보탬만 좀 부탁을 드렸죠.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눌러주셨다면 제가 이런 타점과 관련된 정보들 백 퍼센트 무료 공유 약속을 드렸기 때문에 우리 미코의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미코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영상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재차 강조드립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님들께 약속을 드린 부분이기 때문에 뭐 브이아이피 리딩방 가입 권유라든지 아니면 뭐 멤버십 가입 권유 이런 거 일절하지 않습니다. 절대 과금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여러분들께 타점들을 공유를 드릴게요. 우리 여러분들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영상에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미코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렇게 세력들이 들어올 때 우리도 한번 진입을 해보자, 아니면 세력들의 단기적인 목표선 근처에 닿았을 때 일단은 매도를 하고 빠져나오자 라는 거 맥점들을 짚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한 번씩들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이천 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에이치티에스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어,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칠월 십칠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칠월 십칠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칠월 십칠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리튬 시가가 천삼백이 원이었고요. 고가가 천삼백십사 원, 저가가 천이백구십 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천삼백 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삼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이천오백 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천오백 원 매도가 기준 천삼백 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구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구십이 퍼센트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이천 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 채널 성장 그래프를 보면 꾸준히 우상향을 해가고 있는데요. 드디어 여러분들 구독자 천사백 분 돌파가 되었습니다. 자, 구독자 일만 명 그리고 십만 명까지 향해 가는 이 여정에 있어서 우리 여러분들께 보답하고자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십오 년 저의 투자 경력 노하우가 담겨있는 투자 승률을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는 이 신호 검색식을 여러분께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셨습니다. 이 신호 검색식이 여러분들 시중에서 아마 구매를 하시기 위해선 최소한 삼백만 원 정도는 주셔야 될 거예요. 자, 근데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 공유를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예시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국민 주식이죠. 우리 카카오 차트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이 아래쪽에 노란 색깔 지표가 나오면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지표가 뭐냐면 세력들이 단기적으로 분할로서 진입을 했다라는 진입 신호 지표가 되겠습니다.
다른 종목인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려주기 그 이전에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렇게 노란 색깔 세력들의 분할로서의 매집 지표가 나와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김없이 이 신호가 나와줬을 땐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고 있죠. 원전 테마의 대장주죠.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바닥 구간에서부터 노란 색깔 신호가 나와주고 나서부터 차트가 우상향을 해 나가는 걸 우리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 조선 테마의 대장주인 삼성중공업의 차트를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 구간에서 노란 색깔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왔을 땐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 패턴을 그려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우리 여러분들이 실전 투자에 이용을 하신다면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의 승률은 올라가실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결국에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요, 당연하게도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훨씬 더 강해야 돼요. 그렇지만 항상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고요. 내리기만 하는 주식도 없습니다. 항상 차트는요, 이렇게 변동성을 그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찌됐든 간에 시세는 결국에 이 세력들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진입을 하는지를 우리가 보면서 투자를 할 수 있다면 실전 투자를 함에 있어서 정말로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 있어서 저한테 요청 주신 모든 구독자님들한테 세력들의 진입 포착 신호기 수식값 설정 방법, 그리고 세력들의 단기 목표선 수식 설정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 신호기 수식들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설정을 하시는지는 정말로 제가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차트 우클릭 클릭하시고요. 수식 관리자 선택을 하신 다음에 기술적 지표, 그 다음 사용자 검색 진입 등등등등 정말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누구든 다 설정을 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저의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그런 신호 검색식이기 때문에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요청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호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시면 이 신호 검색식의 메리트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미리미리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보내주신 순차적으로 신호 검색식 어떻게 설정하시는지 한 분 한 분 발송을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개별적으로 요청 주세요.
자, 다시 우리 미코로 돌아와서요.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요, 월봉 차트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월봉 차트상 보시면 지금 이때와 그리고 이때 그리고 현재 이렇게 총 세 개의 구간으로 나눠서 우리가 볼 수가 있겠는데, 자, 가장 최근에 이 구간대 보시면요, 이 첫 번째와 두 번째 놓고 비교를 해봤을 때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상당히 말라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주가의 레벨을 딱 그어 보시면 어때요? 굉장히 비슷한 레벨까지 올라와 있어요. 지금 현재 이런 월봉 차트가 우리한테 전달하고 있는 메시지는 뭐냐면요. 자, 이 첫 번째 구간에선요, 윗구간에서 매도를 하고 싶어하는 매도세와 또 아래 구간대에서 사고 싶어하는 매수세가 팽팽히 줄다리기를 하다가 어렵사리 어렵사리 이렇게 올라갔던 겁니다. 자, 여러분들 거래량은요, 하나의 매도와 하나의 매도와 또 하나의 매수가 일었을 때 이게 하나의 거래량이 되는 거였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터졌다는 건 그만큼 판 사람도 많고 산 사람도 많다는 뜻이에요. 자, 근데 현재의 가격 구간대에선 거래량이 상당히 말라 있습니다. 이 말이 뭐냐면요, 사고 싶어 하는 사람이 지금 현재 훨씬 많다라는 거죠. 그리고 윗구간에서 팔고 싶어 하는 이 매도를 하고 싶어 하는 이 심리보다는 확실하게 사고 싶어 하는 매수 심리가 굉장히 강하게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매도세는 나오지 않지만 어쨌든 조금씩 프리미엄을 얹어서라도 지금 현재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것을 뜻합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월봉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 하나의 음봉도 없어요, 여러분들. 전부 다 빨간색입니다. 이게 방금까지 제가 앞전에 설명을 드렸던 명확하게 매도세보다 매수세가 현재 강하게 작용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자, 이제 어찌됐든 간에 우리 정부 정책에서도 이 수소 관련된 정책을 펴기로 공약을 했잖아요. 그래서 정부 차원에서도 우리 어, 수소 관련된 테마 이뤄주는 모멘텀들이 나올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현재는 거래량이 말라있지만 이 매수세 수급이 추가적으로 더 붙어줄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기 때문에 우선 여러분들 전고점 라인대 약 이만 천오백오십 원까지 현재 완전히 열려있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겠고, 자, 바로 직전 고점 근처까지 우리 어, 현재 주가가 위치를 해 있어요. 그래서 일단 한두 번 정도는 해당 구간대에서 조정을 받아줄 수는 있겠죠. 자, 근데 그렇지만 이렇게 조정이 나왔을 땐 여러분들 도망치실 게 아니라 매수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하신다면 평단가는 낮추시고 반대로 수량은 늘려나가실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일단 단기적인 목표가 이만 천오백오십 원까지는 아직까지도 한 추가적으로 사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 여력은 남아있다 보니까 여기까지 저와 같이 홀딩을 하시면서 우리한테 추가 매수 기회를 주셨을 땐 제가 실시간 대응 타점들 보내드리는 그런 문자를 바라보시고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우리가 팔고 빠져나와야 될 때는 또 매도 타점들을 보내드릴 테니까 이렇게 타점과 관련된 정보들 공유가 필요하신 분들은요, 편안하게 미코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영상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아 저희 상한가클럽 구독자님이시구나, 그리고 미코 주주분이시구나 라는 걸 대번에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한 번씩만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영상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말로 저희 구독자님들 부자 되시는 마음을 진심으로 기원드리는 마음 담아서 오늘 영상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